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가톨릭의 교리서를 공부하면서 우리 믿음이 조금 더 주님 안에서 가까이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교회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3장 성령을 믿나이다라는 부분의 제9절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나이다. 사도신경에 나오는 이야기죠. 거룩하다, 그리고 보편되다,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나이다 라는, 즉 우리는 교회의 사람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예수님께서 성령 강림을 통해서 교회가 처음 성체성사를 통해서 세웠고 성령 강림을 통해서 제자들이 교회를 성장시킵니다. 세상 안에 드러냅니다. 즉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그 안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엇이다, 아니 무엇이다라기보다 어떤 땐 교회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이 맞는 것입니다. 교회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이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현존은 그래서 거룩하고 보편되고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나이다라는 그 교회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748항입니다. 인류의 빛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 모든 모인 이 거룩한 공의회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선포하며 모든 사람을 교회의 얼굴에서 빛나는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추어 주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교회 헌장 1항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2차 바티칸 공의회의 교회에 관한 교회 헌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써 공의회는 교회에 대한 신조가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신조에 전적으로 종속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빛 말고 다른 빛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교부들이 즐겨 사용한 비유처럼 오로지 태양의 빛을 반사하기만 하는 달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태양이라 말하면 교회는 빛입니다. 태양이 반사돼서 즉 빛이 드러났다. 그것은 교회를 통해서 드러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의 빛은 그리스도이시고 그 빛이 교회의 얼굴 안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관한 신조는, 즉 믿음은 또한 이 신조에 앞서 있는 성령에 관한 신조에 전적으로 종속됩니다.
성령께서 모든 거룩함의 근원이며 거룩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였으니 이제 우리는 교회에 거룩함을 주신 분이 성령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로마 교리서 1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교부들의 표현대로 교회는 성령께서 피어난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 그 꽃이 피어난다. 교회가 성령을 통해서 피어난 곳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즉 교회 헌장에서 드러난 것은 바로 인류의 빛이라는 것 얘기합니다. 2차 바티칸 공의회는 공의회가 제1차부터 23차까지, 23차 맞을 겁니다. <laughs> 23차까지 이렇게 공의회가 있으면서 쭉 니케아 공의회를 시작해서, 그래서 4대 공의회, 니케아 공의회, 에페소 공의회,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칼케돈 공의회, 4대 공의회라고 얘기합니다. 그 위에 큰 공의회를 말하면 라테라노 공의회, 1200년 라테라노 공의회가 있었고, 그리고 또 트리엔트 공의회, 크게 얘기하면 큰 축이요. 트리엔트 공의회가 1545년에서 1558년인가 1545년에서 1563년 이렇게까지 있고, 또 1차 바티칸 공의회가 1789년 1년간 있었고, 그리고 바로 2차 바티칸 공의회 1962년에서 65년까지, 시작은 요한 23세 교황에서 시작됐지만 바오로 6세 교황으로 공의회가 끝나게 됩니다. 바로 이 2차 바티칸 공의회는 세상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나고 그 빛이 세상 안에서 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함께하는 공의회가, 그래서 크게 2차 바티칸 공의회의 특성이라고 말하면, 우리는 미사를 지금 우리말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2차 바티칸 공의회 이전에는 모든 교회는 하나라는 뜻 안에 전례도 하나였고, 그래서 오직 라틴어로만 미사를 봉헌하였고, 라틴어도 제대를 향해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그리고 공동 집전이라는 개념이 없었고 각자 각자 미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개별 미사의 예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 이 라틴말로 미사를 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In nomine Patris et Filii et Spiritus Sanctus Amen 하면서 Il sia con voi 하면서 앞을 바라면서 얘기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대중을 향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했기 때문에 대중은, 즉 이 그리스도인들, 신자들은 이 곧 사제를 통해서만이 간다는 어떻게 보면 수직적인 교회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나 2차 바티칸 공의회는 수직적인 계획이 아니라 공동체, 즉 모든 것이 함께 포괄하는 더불어서 사는, 즉 하느님 백성의 개념이었습니다. 하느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주님을, 하느님 아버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 안에 함께 포용되고 함께 어우러진다. 그래서 전례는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참예한다라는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한 교회관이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는 크게, 아주 크게 변화된다는 걸 얘기합니다. 교회는 거룩하고 보편되며 그리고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이 덧붙였듯이 하나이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임을 믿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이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거룩한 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하느님을 믿는 것처럼 교회를 믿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마치 교회 자체가 거룩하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착각하게 되면 거룩한 교회를 믿으니까 교회의 모든 결정이 다 거룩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라틴 말로 Credo in Deum, Credo Ecclesiam이라고 분명히 구별합니다. 이 이야기는 하느님 안에서 Credo in Deum, 하느님 안에서 믿나이다. 나는 믿나이다. Credo Ecclesiam, 나는 교회를 믿나이다 라고 하면서 그 교회를 믿는다는 말 속에서는 거룩하다는 개념은 하느님 안에 거룩함이 드러난 교회가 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과 그분의 업적을 혼동하지 말아야 하며 하느님께서 교회 안에 내리신 모든 선물이 하느님의 선에서 온 것임을 분명히 하여야 합니다. 하느님 안에서 온 선물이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느 때는 믿음에 대한 약함을 고백합니다. 그 믿음의 약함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얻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이고 보편되다, 또 거룩하다, 사도로부터 이어나온 교회라는 개념들, 교회의 특성이죠. 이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하나씩 하나씩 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2차 바티칸 공의회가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의 우리 신앙생활에 대해서 예를 들면 공동체 함께 어우러진다 해서 우리가 본당도 사목평의회가 있죠. 그리고 교구도 이렇게 평신도 사도직 협의가 있고 함께 하는 부분에서는 바로 하느님 백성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하느님의 백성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함께 어우러진다. 그래서 교회는 즉 그리스도는 빛이고 교회가 그것을 드러난다. 둘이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야만 참된 그리스도 공동체가 이렇게 형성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